안녕하세요. 일팔육오 골프 아카데미 점장 방지환입니다. 내년부터 조금 더 직관적이고 알아먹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미숙하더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팔육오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날 가오픈을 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 일 날 정식 오픈을 했는데요. 벌써 사 주 전입니다. 박수. 일팔육오에서는 이천오백여 명의 회원님들이 다녀가셨고, 그리고 현재까지 이용 중이십니다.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 주년을 앞두고 초대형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내용 빠짐없이 확인하셔서 많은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사 주년 행사와 함께 실행되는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송도에서는 일팔육오 꼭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스크린 대회를 매년 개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많은 투자를 하여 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토요일 십사 시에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참가 자격은 일팔육오 회원뿐만 아니라 친구분들, 가족분들 누구든 상관이 없습니다. 참가 비용은 회원 이만 원, 그리고 비회원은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경품 내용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거고, 게임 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위해서 스트로크로 게임은 진행이 되나 지핸디를 적용을 해서 대회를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 지핸디가 플러스 십이다 그러면 팔십이 타가 이분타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지핸디가 이십팔이다 그러면 백 타가 이분파가 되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너무 잘 쳐서 투 언더가 지핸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칠십 타가 이분파가 되겠습니다. 이 회차 스크린 대회랑 룰은 동일하고 자세한 룰은 제가 사 페이지에다가 따로 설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사 주년으로 바뀌는 두 번째, 저희가 여태까지 소도구로만 레슨을 진행을 했지만 사 주년 이후에는 특별한 기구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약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기구를 설치할 예정이고, 그 기구는 사 주년 행사 때 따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사 주년인데 또 그냥 지나갈 수 없어서 스크린 대회 참여자들만 받았던 경품 행사를 갖다가 확대를 해서 대회 당일까지 결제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경품 추첨을 합니다. 경품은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경품 내용은
드라이버 헤드 최신형 큐아이 텐으로 골프백, 타이틀리스트 보스턴백, 삼 개월, 이 개월, 일 개월 이용권, 그리고 레슨도 십 회, 오 회 등 레슨권 다수, 쓰리피스 공, 장갑.
등 약 오백만 원 상당의 경품을 준비했습니다. 경품 응모는 스크린 대회 참여자 및 십이월, 일월 등록자 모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응모권은 스크린 대회 참여자는 기본 한 장이 지급이 되고 십이월 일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 결제 기준 십오만 원에서 사십구만 구천 원까지는 한 장, 오십만 원에서 구십구만 구천 원까지는 두 장, 백만 원부터 세 장, 즉 십이월에서 일월까지 백만 원 이상 결제 후 스크린 대회 참여까지 했을 경우에는 응모권을 총 네 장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응모권이 많으면 당첨 확률이 올라가겠죠. 스크린 대회를 참여하지 않으시더라도 경품 추첨은 당일 십칠 시 삼십 분경 진행될 예정이니 꼭 참여를 하셔서 많은 혜택 받아가시기 바라며, 당일날 안 계신 경우는 제외됩니다. 중복으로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하셔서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카톡, 전화, 인포데스크 상관없이 어디든 말씀 주십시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